신의 존재 증명에 대한 것은 인류의 역사만큼이나 오래된 질문이고 논쟁거리죠. 여러분은 신이 있다고 생각합니까? 없다고 믿습니까? 신이 없다고 믿는다면 이 자리에 와서 굳이 예배를 드릴 필요가 없겠죠. 지금 한국의 홍수 때문에 죄 없는 사람이 39명이 죽었답니다. 성실하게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사람, 소시민 39명이 물에 휩쓸려 죽었다는 거예요. 악이 판치고 죄 없는 자들이 고통을 당하며 죽어가는 이 현실을 보면서 하나님이 어디 있어? 정말 그렇게 선하시고 좋으신 하나님이라면 홍수가 나서 이렇게 사람의 목숨을 잃어가는 이런 상황을 보고도 방치하고 내버려두는 그런 신이 정말 좋은 하나님이고 좋은 신이겠어? 그런 신은 죽었지. 신은 죽은 거야. 신은 없어. 우리 현실을 볼 때 신이 있다고 믿는 그 자체가 환상이요, 무지요, 광신이다. 신은 없다. 무슨 소리를 그렇게 하느냐? 아니다. 황무지에 장미꽃이 피듯이 그 홍수에도 자신의 목숨을 걸고 한 명이라도 더 사람을 살려보겠다고 살신성인의 정신으로 그 홍수 현장에 가서 짐승도 구해내고 사람의 목숨도 구해내려고 자기 목숨을 담보로 수고하는 자들이 있지 않느냐. 여전히 이 세상은 착한 사람이 있고 착한 일을 하는 사람이 있고 선한 사람이 있고 그 선한 마음을 주신 선하신 하나님이 존재하는 거야. 나는 거기에 한 표. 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죠. 어떤 종교학자는 뭐라고 그랬냐면, 내가 신이 있다라고 믿는 자들에게는 신이 있는 것이고 신은 없어 라고 확신하는 자들에게 신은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분의 얘기를 듣자면 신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상상력의 산물이다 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 성경은 어떤 입장을 취할까요? 성경은 하나님이 있다 없다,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증명을 성경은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성경을 이렇게 거론하게 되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은 벌써 반발이 일어나겠죠. 당신은 목사로서 성경을 가지고 하나님의 존재를 증명하려고 하는데 그건 당신이 믿는 종교에서 말하는 썰이고 그건 너무 일방적이고 주관적인 이론에 불과하지 라고 일축하겠죠. 근데 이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 주장에 대해서 저는 반박할 의사는 없고, 우리가 성경을 신앙과 삶의 표준, 척도로 여긴다면 우리는 성경을 기준으로 해서 성경은 하나님의 존재 증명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하고 있고 어떤 입장을 취하고 있는가, 그 부분에 우리는 집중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성경은 무슨 얘기를 하냐면 사람이 내어놓는 하나님에 대한 존재 증명, 그 시도와 탐구 자체가 이미 방향이 잘못됐고 틀린 답을 내놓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사람은 마귀의 거짓말을 받아 그 거짓말대로 행동하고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은 존재이기 때문에 거짓말을 받아먹은 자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이야기와 논리와 논증 자체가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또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서 쫓겨난 인간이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서 나온 하나님 존재 증명이라고 하는 자체가 정답이 아니고 오답이다. 성경은 그렇게 이미 자락을 깔고 진행을 하는 거죠. 자, 성경은 하나님이 있다 없다, 하나님의 존재 증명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취할 것 같습니까? 1번 존재론적 논증, 2번 우주론적 논증, 3번 목적론적 논증. 여러분이 교회에서 들었던 하나님의 존재 증명에 대한 내용은 이 세 가지 중에 어느 거였습니까? 아마 세 번째 얘기를 많이 들었을 거예요.
시계를 만든 분이 있고 시계를 설계한 사람이 있고 이 건물을 설계한 사람이 있고 그 설계도에 따라 지은 사람이 있듯이 정교하고 복잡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얘기를 교회에서 많이 들었을 것이고 신학교에서도 그러한 내용들을 유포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나 성경은 사람의 이성과 사람의 시도에서 나온 모든 논증 자체를 용납하지 않고 무시해버립니다. 이런 서양 철학자들이 내놓은 하나님 존재 증명에 대한 논증 자체를 성경은 인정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교실과 신학교와 심지어 교회에서 그러한 내용들을 가르치고 유포하지만, 그러면 성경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느냐? 하나님은요, 자신의 존재 증명을 사람의 손에 맡긴 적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신의 살아있음, 존재에 대한 증명을 자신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방식을 통해서 하느냐? 하나님은 씨를 통해서 하십니다. 목사님, 갑자기 또 무슨 씨 얘기입니까? 성경에서 씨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죠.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를 풀어 설명하시면서 씨는 곧 하나님의 말씀이요 라고 설명해 주셨죠. 누가복음 8장 11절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존재를 어떻게 증명하고 논증하시느냐? 씨, 곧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그 자녀를 만들어 내심으로써 하나님 아버지는 존재한다라는 사실을 증명한다는 거예요. 우리 이삭이 전도사님이 이 자리에 지금 참석을 했죠. 이삭 전도사님이 여기 있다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을 전제할까요? 그 씨를 주신 아버지가 있다는 것을 전제하겠죠. 전도사님이 여기 있는데 하늘에서 뚝 떨어진 건 아니잖아요. 씨를 주신 아버지로 말미암아 아들이 존재하고 있는 거잖아요. 만약에 씨를 주신 분이 없다면, 그러니까 레이 집사님이 없다면 이삭이 전도사님이 이 땅에 존재할까요? 존재하지 않을까요? 존재하지 않겠죠. 지금 여러분이 이 자리에 다 모여 있는데 여러분이 여기 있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의 부모가 있다는 것이 전제된 거죠.
다시 말해서 씨를 주신 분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돌려 말하면 여러분이 있다고 하는 것은, 자녀가 있다고 하는 것은 그 씨를 준 아버지가 있다는 거예요. 이걸 이제 우리 성경적으로 이제 접근하고 적용을 해보면 하나님의 씨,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녀가 있다면 그 자녀로 인해서 그 씨를 준 하나님 아버지는 존재하겠죠. 하나님은 자신의 존재를 그러한 방식으로 증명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부를 때 하나님 아저씨, 하나님 물주님, 하나님 사장님 이렇게 부른 적이 단 한 번도 없죠. 예수님은 하나님을 부를 때 호칭을 아버지라고 불렀어요. 아버지라고 아무나 부를 수 있는 건 아니죠. 자녀와 부모와 자녀의 관계이어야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아버지의 씨를 받은 아들이기 때문에 씨를 준 분을 향하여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렀어요. 예수님의 존재 자체가, 아들의 존재 자체가 아버지가 있음을 증명하는 그런 대상으로 이 땅에 오신 거죠. 예수님의 제자 중에 빌립이 뭐라고 그랬냐면, 예수님 아버지 아버지 그랬는데 그 아버지 하나님을 딱 한 번만 보여주신다면 원이 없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답변하셨냐면, 아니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건데 왜 자꾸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느냐. 이삭이를 보면은 이삭이한테 씨를 준 아버지가 있다는 걸 다 아는데 왜 자꾸 레이 집사님을 보여달라고 그러느냐. 뭐 이런 말이나 유사하죠. 우리가 이삭이를 딱 보는 순간 세상에, 아니 아버지를 어떻게 이렇게 쏙 빼다 닮았는지 아버지 안 봐도 알겠어. 지금 예수님이 그 말씀을 빌립에게 하는 거죠. 내가 아들이야. 내가 그래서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야, 하나님을.
내가 그분의 씨를 받은 자야. 그럼 날 보면 아버지가 있다는 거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아들이 있으니까 아버지가 있는 거 아니겠어. 내가 아버지 쏙 닮은 아들인데 날 보면 아버지 본 건데 뭘 자꾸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그래. 예수님이 그 답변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문구를 잘 읽어보면 빌립의 그 질문 속에는 또 어떤 내용이 있냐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데 예수 아들인 예수 당신은 왜 꼬라지가 그렇냐? 그런 질문도 사실은 표면에 드러나지 않았지만 안에 숨겨져 있는 질문이죠. 예수 당신 하나님 아버지 아들이라며. 근데 왜 꼬라지가 그래? 왜 외모는 그렇게 비호감이야? 이사야 53장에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의 등장을 예고한 이사야 53장에 그 메시아는 풍채가 있다 없다? 흠모할 만한 모습이 있다 없다? 사람에게 싫어버림받았다는 거예요. 별 볼 일 없고 외모 자체도 누구한테 호감을 줄 만한 구석이 없어요. 아니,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왜 비호감이야? 왜 사람들한테 싫어버림받아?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그런데 당신은 왜 집안이 그 꼴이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서 왜 당신은 그렇게 제대로 랍비 그룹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빌빌거리고 배움이 그렇게 짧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서 당신은 왜 이렇게 가난해? 머리 둘 곳도 없다며. 그런 게 지금 밑에 질문으로 깔려 있는 거예요. 우리가 다 아는 질문이죠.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하나님의 자녀라며. 근데 왜 몸이 그렇게 아파? 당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그러고 하나님 아버지라고 기도하는데 당신은 왜 학교도 제대로 못 나오고 가방끈이 그렇게 짧어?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라고 하면서 당신은 왜 살림이 그렇게 지질이 궁상이고 맨날 남이한테 가서 돈 꾸고 다녀야 돼? 이게 빌립의 질문 속에 있는 것이고, 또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그 자녀들에게 던지고 있는 비아냥의 질문이죠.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가 박사면 아들도 박사입니까? 아버지 대학 교수면 그 아들도 꼭 어느 대학의 교수여야 하는 건가요? 아버지가 돈 많은 갑부면 그 자식들도 다 돈 많은 사람이 되는 겁니까?
아버지가 의사면 그 자녀들은 안 아픕니까? 지금 빌립에게 묵언의 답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흔들릴 수 없는 확실한 사실은 뭐지? 자녀면 아버지가 있다는 거잖아. 네가 아버지가 있다고 믿으면 아버지가 있고 아버지 없어 라고 내가 믿으면 아버지가 없는 게 아니고, 네가 아버지가 있어 라고 믿든 안 믿든 네가 관계없이 아버지는 존재하는 것이고, 내 꼬라지가 어떻게 되었든 관계없이 씨를 받은 아들이 있으면 씨를 준 아버지는 있는 거야. 그거는 흔들릴 수 없는 사실 아니야. 지금 예수님이 빌립에게, 우리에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 질문이 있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씨를 받은 자녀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저 교회에서 세례받고 성찬에 참여하고 주일날 빼먹지 않고 교회에서 예배드리는데 이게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표시일까요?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제가 그동안에 하나님의 존재 증명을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설명을 쭉 해드렸는데 이걸 이해했다면 이러한 질문은 우문이 되겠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녀라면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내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냐이겠죠? 아버지와 자녀는 여러분 거래의 관계입니까? 은혜의 관계입니까? 흥정의 대상입니까? 사랑의 대상입니까? 그러니까요, 내가 하나님을 은혜의 아버지로 알고 그분과 은혜의 관계 속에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 씨를 받은 하나님의 자녀라 이 말이에요. 그렇지 않고 하나님을 give and take로 알고 내가 인풋을 하면 하나님이 그 결과 아웃풋을 나에게 보상으로 챙겨주고 자동 판매기처럼 그 자동 판매기의 조건을 내가 충족시켜주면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대상으로 하나님을 이해하고 섬기고 믿고 있으면 그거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다 아니다?
아버지가 아닌 거예요. 아버지로 섬기는 사람이 아니에요. 자녀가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거는 하나님을 거래의 관계로 알고 있는 자고 하나님을 흥정의 대상으로 알고 있는 조건적 거래 관계에 있는 사람이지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건 은혜의 관계도 아니고 사랑의 관계도 아닌 거죠. 그러니까 목사님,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걸 어떻게 확인하고 알 수 있을까요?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한 답은 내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이해하고 부르고 어떤 관계 속에 있느냐, 이거에 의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냐 아니냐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다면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고, 그래서 그분과 은혜의 관계 속에 살아가며 그분을 그렇게 섬긴다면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녀 맞습니다. 어떤 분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내가 환상 중에 천국도 가보고 지옥도 가봤더니 거기에 마귀도 있고 천국에 하나님도 있더라. 하나님은 존재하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또 어떤 분이 암으로 인해서 시한부 판정을 받았는데 금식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매일같이 울부짖었더니 그 암덩어리가 녹아서 사라지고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하나님이 분명히 살아계시다는 걸 확신한다는 거예요. 어떤 분은 사업하다가 쫄딱 망해서 부도가 나가지고 파산했어요. 재기할 방법도 없어. 주변에 돕는 사람도 없고 다 도망갔어. 빚쟁이만 있어. 그런데 인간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방법을 통해서 그분이 그 회사가 재기하고 회생을 하고 큰 사업이 크게 번창했다. 그 장로님은 교회 교회 불려다니면서 간증을 하죠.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존재하십니다. 제 경우를 보십시오. 맞습니다. 사람의 경험과 사람의 판단과 사람의 느낌과 사람의 이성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라고 간증하고 전파하고 그 여생을 하나님을 위해서 사실 수 있어요. 그러나 흔들릴 수 없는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의 존재 증명은 하나님 자신이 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씨를 통해서 당신의 자녀를 만들어냄으로써 그 자녀를 통해 아버지가 있다는 것을 확인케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아버지 라고 부르고 그분과 은혜의 관계 속에 있다면 여러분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하나님이 존재한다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바로 그 사람인 것입니다.